네, 안녕하십니까. 2026학년도 수능 선택 미적분 28번 문항 같이 볼게요. Fx가 있고요. Fx에서 y축에 내린 fx 위의 점 s, fs에서 y축에 내린 수선발 q와 접선의 y절편 r 사이의 거리가 t가 되도록 하는 s를 gt라고 하자. 이렇게 네, s 이 점의 좌표를 t에 대한 함수로 잡았고요. 그 t에 대한 함수에 대해서 정적분 값을 계산하세요 문제 되겠습니다. 주어진 요 상황이 의외로 간단합니다. 저 친구 미분을 해보면 x-1 플러스 x 플러스 1분의 1 될 거고, 이 친구 통분해보면 0 이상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증가하는 함수 되겠고요. 0에서 접선 기울기 0 나와줍니다. 이렇게 되겠고, S에서 수선발과 접선의 y절편, 여기를 Q, 여기를 R이라고 한다면 요 길이 자체가 요 값을 S라고 할 때 얘가 S에다가 F'의 S를 곱한 함수로 나와줄 거고요. 그게 T가 되세요 되겠습니다. 즉, 요 식이 어떻게 나와준다면 네, S 곱하기 S' S 이 친구죠. S-1 플러스 S 플러스 1분의 S, 요게 T가 되도록 하는 S를 GT라고 했고, 이런 구조라면 우리 흔히 많이 봐왔던 거예요. 이쪽에 있는 함수를 HS라고 둔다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함수 GT는 H의 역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역함수에 대해서 2분의 1부터 4분의 27까지 적분을 하세요 인데, 네, 여기 HS의 그래프를 대략 그려보면 뭐 이렇게 나와줍니다. 얘가 S고요, 얘가 Y입니다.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쉽게 이 친구가 1, 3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럼 우리가 구하라는 건 역함수에 대해서 2분의 1부터 4분의 27 적분이니까 요 부분의 면적이 될 것이고, 그 면적은 네, 요 직사각형에서 안쪽에 있는 직사각형을 빼고 그 다음 여기 y는 hs와 x축으로 둘러싸인 요 부분의 면적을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구하는 답은 4분의 27 곱하기 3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1 마이너스 integral 1부터 3까지 요 2차 함수 s, s 마이너스 1 그리고 플러스 s 플러스 1분의 s ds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살짝 값이 복잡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럼 선택지 중에 5번이 요 정적분 계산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